우리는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사실은 굉장히 익숙하게 또 알고 있는 본문이기도 합니다. 너무나 익숙하고 잘 안다고 생각하는 것이 오늘 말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병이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총을 보이신 사건으로 성경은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는 중요한 말씀이기도 합니다. 근데 이 말씀을요, 예수님의 기적으로만 이해하고 단순하게 예수님이 5,000명을 먹이셨더라, 그렇게 이해하고 나면 어떻게 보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본질을 우리가 놓칠 수 있기 때문에 오늘 말씀은 잘 여러분이 들으시고 되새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요한복음 6장 이 오병이어의 사건은 기적의 그 사건을 뛰어넘어 십자가의 진리로 우리를 인도하는 중요한 그러한 구심점이 됩니다. 예수님께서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수천 명, 성경에는 5,000명이라고 기록되어 있는데 아마도 그 당시의 사회와 문화적 배경을 봤을 때 5,000명은 성인 남성을 주로 기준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더 많은 수의 사람들이, 그러니까 한 수만 명이 모여서 있었던 것으로 보이고 그 수만 명이 한자리에 이러한 기적을 목격한 것으로 우리는 이해할 수 있습니다. 요한복음 6장 47절부터 48절 말씀을 보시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믿는 자는 영생을 가졌나니 내가 곧 생명의 떡이로다. 이렇게 말씀을 기록하고 있는데 예수님께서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수천 명을 먹이신 후에 이 말씀을 선포하십니다. 그러니까 단순히 기적 사건이 아니라 바로 이 6장 47절과 48절의 말씀으로 이 말씀을 연결해서 우리가 생각해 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은 단순히 배고픈 사람들에게 그들의 배를 채우신 그러한 사건으로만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총과 그분의 놀라우신 사역이, 또 하나님이 우리를 향하신 그 계획이 담겨져 있는 것으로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이 사건을 통해서 당신 스스로가, 그러니까 예수님 자신이 참된 생명의 양식, 곧 하늘로부터 내려온 떡이라고 선언하시는 장면으로 우리는 이해할 수 있습니다. 참된 양식을 먹는 자들이 가지는 참된 축복이 무엇인가? 그것을 우리에게 잘 알려주신다라는 것이죠. 요한복음 6장 54절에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다시 살리리라고 말씀하십니다. 단순히 육신의 떡과 그 배를 채우는 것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 사건이 어떻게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엄청난 축복으로 소개되고 연결되고 있는지를 잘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졌다. 놀라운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단지 떡과 물고기로 사람들이 배를 채웠다, 그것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것은 예수님의 살과 피가 곧 십자가에 흘리실 희생의 메시지를 담고 있는 상징적인 장면으로 우리가 이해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잘 새겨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병이어 사건은요, 예수님께서 무에서 유를 창조하신 그 하나님의 놀라우신 기적을 보이신 능력의 순간이라기보다는 지금 제가 잠깐 서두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예수님께서 살을 찢으시고 피를 흘리셔야 했던 그 이유에 대해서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그 말씀으로 연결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음이란 무엇인가를 보여주시는 엄청난 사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손에서 이제 여기선 떡이라고 표현하고 있지만 이제 빵이겠죠. 이 빵이 떼어지는 그 장면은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예수님의 몸이 찢기실 것을 상징하는 장면입니다. 우리가 성찬식에 빵을 뜯어서 서로 나누고 포도주를 마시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단순히 성경은 이 요한복음을 보면은 나누셨다라고 표현하고 있지만 다른 복음서를 보면 마태복음 14장 19절 말씀에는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함께 보시기 바랍니다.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지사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고 떡을 떼어 제자들에게 주신다라는 장면이 나옵니다. 여기서는 떡을 떼는 장면으로 나옵니다.
왜 떼셨을까? 여기에 복음의 엄청난 비밀이 숨겨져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떡을 떼셨다라는 이 단순한 동사 하나에 예수님의 엄청난 십자가 사건이 함축되어 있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11장 주님께서는 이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기 전에 제자들과 성찬식을 진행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때가 되면 우리가 성례전을 같이 진행하는데 예수님의 떡을, 그 살을 떼어낸다라는 의미, 예수님의 피를 마신다라는 의미가 이 오병이어 사건에 함축되어 있다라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11장 말씀에 분명히 이렇게 기록하고 있죠. 이것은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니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면서 떡을 떼고 잔을 나누십니다. 이것은 예수님의 몸이 찢어지고 피가 흘릴 것을 보여주는 십자가 사건을 상징하는 장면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애초에 사람들은요, 떡을 요구하지 않았습니다. 떡을 요구하지 않았다는 얘기는 예수님을 바라지 않았던 그러한 상태였습니다. 인간은 하나님에 대해서 무지한 존재라는 것입니다. 인간들의 관심은 보여지는 기적이었습니다. 그리고 병 고침이었고 당장 나에게 닥친 문제 해결이었다라는 것이 성경의 진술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6장 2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하죠. 이는 병자들에게 행하신 표적을 보았음이러라. 예수님이 말씀을 전하실 때 사람들이 모인 이유가 여기에 있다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진리를 듣기 위해서 모인 것이 아니라, 아, 저 사람이 무슨 기적을 베풀까, 그러한 기대감으로 사람들이 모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때 예수님은 그들의 내면을 꿰뚫어 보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나를 찾는 것은 표적을 본 까닭이요 떡을 먹고 배부른 까닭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내가 당장에 나의 문제가 해결받기 위해서 예수님을 찾은 것이지 원래는 예수님을 찾을 만한 자격도 그리고 예수님에 대해서 하나님에 대해서 무지했다라는 것이 성경의 진술이라는 것이죠. 예수님 그분이 아니라 예수님이 줄 수 있는 혜택, 유익만을 원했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 자들을 위해서 그런데 예수님은 기꺼이 자기의 몸을 찢어 주십니다. 주님은 단지 말씀만 전하러 오신 분이 아니라 말씀으로 오늘 야고보서 말씀을 우리가 다 같이 읽었는데 거기에도 기록되어 있다시피 행함으로 그분의 믿음, 하나님을 향한 사랑을 보이셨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단순히 우리에게 말씀을 가르치는 교사로 오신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을 주시기 위해 오셨다라고 성경은 분명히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의 구원자라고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오병이어 사건은 단순히 굶주린 무리에게 배불리 먹이신 사건이 아니라 예수님이 십자가를 향해 어떻게 하나님의 은총을 하나님의 선택받은 자녀들에게 보이시는 은혜인지를 알려주신 사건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곧 자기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실 것을 이미 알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여기서 멈춰서 묵상해야 할 것은 구원이라는 게 무엇인가에 대해서 고민해 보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어떻게 믿었는가? 우리가 하나님을 어떻게 섬기게 되었는가? 우리가 이 교회에 나와서 왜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가를 한번 생각해 봐야 하는 것입니다. 원래 사람은 하나님에 대해서 무지한 존재였습니다. 그리고 내가 구원받은 존재인지 구원받아야 될 대상인지도 몰랐던 존재였습니다. 그저 하루하루를 먹고 사는 문제에 눌려서 내가 누구인지를 모른 채 살아가는 존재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우리를 예수님께서 먼저 찾아오십니다. 우리가 주님을 찾은 것이 아니라 주님이 우리를 찾아오신 것입니다. 근데 여기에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영적으로 거듭난 사람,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영적으로 거듭난 사람은요, 자기가 죄인임을 깨닫습니다. 하나님이 누구신지도 압니다. 그런데 거듭나지 않은 사람은요, 아무것도 모릅니다. 자기가 죄인이라는 자각도 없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도 그분이 왜 피를 흘리셨는지 그 피의 의미도 그냥 종교적 언어로서만 이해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가 어떤 의미로 나에게 주어진 것인지를 모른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주님은 어떻게 하셔야 했을까요? 우리가 생각할 때에는 우리를 설득시키시고 가르치시고 계속해서 우리가 이해할 수 있도록 예수님이 그렇게 하셔야 되는 게 아닌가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하다가 안 되면 포기하면 그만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주님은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판단과는 전혀 다른 일을 행하십니다. 그건 우리를 끝까지 붙잡고 우리를 구원의 길로 인도하시기 위해 스스로가 죽음의 길을 택하신 것입니다.
그건 그 길만이 유일하게 우리를 구원할 수 있는 길임을 우리에게 알려주시기를 원했습니다. 여기 이 자리에 계신 분들 잘 들으십시오. 우리는 준비되었기 때문에 예수님을 찾은 것이 아닙니다. 그분이 그분의 영원하신 선택, 그냥 무조건적인 선택으로 여러분을 부르신 것입니다. 이것이 기적입니다. 그래서 오병이어 사건은요, 단지 배고픔에 그 사람들을 먹이신 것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거듭 말씀드리지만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기에 오셨다라는 것을 알려주는 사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선택받을 자격이 있거나 선택된 자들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냥 하나님이 무조건적으로 부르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원래 하나님에 대해서 감각이 없던 자들입니다. 우리가 종교심이 있어서 마치 하나님을 먼저 찾은 것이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간혹 계신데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부르셔서 이 자리에 있게 된 것입니다. 어느 날 말씀이 들리기 시작하고 십자가의 얘기가 다른 사람의 이야기가 아니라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놀라우신 구원의 서정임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말씀도 보기 시작합니다. 이건 내가 노력해서 얻어낸 결과물이 아니기 때문에 주어지는 은총이라는 것입니다. 주님이 나를 붙드셨기 때문에 언젠가부터 그분의 말씀에 귀 기울이기 시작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구원은 사람이 이룰 수 있는 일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구원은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님의 일방적인 사랑을 우리에게 베푸신 결과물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솔직히 돌아봐야 할 것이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 그런 하나님의 사랑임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지금 달라졌는가? 변화되어 가는가 하는 것입니다. 구원받았다라고 해서 우리가 완전히 새로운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 한번 여러분 스스로에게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정직하게 말하면 말씀을 전하는 저도 마찬가지고요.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여전히 변화되지 않는 삶을 살아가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여전히 넘어지고 흔들리고 여전히 죄의 문제에 빠져서 그 죄의 문제가 나를 종먹고 있는지를 모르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성경은 분명히 이야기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달라진 것이 있다라고 합니다. 그게 무엇이냐? 잘 들으십시오. 그건 옛날에는 죄를 지어도 죄인지 몰랐거든요. 근데 이제는 죄라는 것을 마음속으로 깨닫게 됩니다. 양심에 찔리고 마음이 걸리게 됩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났다라는 증거입니다. 여러분, 드라마틱한 변화를 원하셨다면 그리고 생각하셨다면 죄송한 얘기지만 그 변화가 드라마틱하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이제 조금씩 변화되어 가는 것입니다. 죄를 지어도 예전에는 죄에 대한 감각이 없었는데 이제 그 감각이 생겨난 것입니다. 그래서 아프기도 합니다. 그래서 화가 나기도 합니다. 힘들기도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 만났다고 해서 하루아침에 저는 완전히 변했습니다. 이제 완전히 하나님의 사람이 되었습니다. 라고 하는 사람은 절대 존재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자녀가 부모 속 한 번 안 썩이고 컸다는 말은 거짓말인 거 여러분 아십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여전히 부족하고 연약한 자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오늘 우리가 이 자리에 있고 지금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께 예배하고 있다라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요 구원의 증거라는 것입니다. 다시 오병이어 사건으로 잠깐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왜 예수님께서는 수많은 방법 중에 하필이면 보잘것없는 소년의 손에 있던 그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사용해서 엄청난 기적을 베풀으셨는가 우리가 의문점을 가질 수 있습니다. 주님은 하늘에서 만나를 내리실 수도 있는 분이고 스스로 떡을 만들 수도 있는 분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이 가지시는 권능입니다. 그런데 굳이 그런 방법을 사용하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너무나도 작고 보잘것없는 것을 택하셔서 사람들에게는 전혀 중요하지 않는 것으로 오히려 사람들이 무시하고 천대하는 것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이루어 가고 계십니다. 본문에서 제자인 빌립이 이 사람들을 조금이라도 먹일 수 있도록 계산을 해보니까 200데나리온이 모자란다라고 예수님께 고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것이 바로 인간의 방법입니다. 애초에 불가능합니다. 이것은 돌려 말한 것에 불과합니다. 하지만 예수님은요, 이 작은 것을 사용하셔서 인간이 상상할 수 없는 엄청난 은혜를 이루십니다. 배불리 먹고도 남은 조각이 12바구니가 찼더라는 사건은요, 단순히 숫자의 문제가 아니라 절대 부족이었던 것이 절대적으로 충족한 것으로 바뀌는 이것이야말로 하나님 나라가 가지는 비밀입니다. 하나님 나라는 부족함도 없고 오직 하나님의 충만한 은혜만이 있습니다. 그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으로서 부르심 받았다라는 것이 지금 성경의 진술이거든요. 인간은요, 항상 계산합니다. 그리고 평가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부족함만을 가진 결과물일 뿐입니다. 이 정도로는 안 됩니다. 이걸로는 턱이 없습니다.
나아가 저는 할 수 없습니다. 주님께서 신앙생활을 통해 여러분을 일꾼으로 만드시고 여러분에게 신앙생활을 통해서 헌신하도록 말씀하시는 것은요, 다 이유가 있습니다. 원래 우리는 그것을 기쁨으로 할 수 있는 자격조차 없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 헌신과 성장을 통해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지금 만들어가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보잘것없는 것을 받아 떡을 떼어내서 엄청난 축복으로 그들을 채워나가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의 구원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내어놓을 수 있는 것은 어린아이의 도시락보다 부족한 것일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엄청난 헌금과 엄청난 헌신을 한다 하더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주님은요, 오히려 순종하는 마음, 하나님 앞에 겸손한 마음, 아주 작은 마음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이루십니다. 그래서 오병이어 사건은 기적이 아니라 하나님의 복음이 담겨져 있는 십자가 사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겉으로는 평범하게 예수님께서 떼어서 나눠준 것에 불과하지만 그 속에는 예수 그리스도의 엄청난 구원의 사역이 담겨져 있는 비밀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얼마나 하나님의 은총과 은혜가 충만한지를 보여주는 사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러한 사건들을 볼 때에 다시금 우리의 신앙을 되돌아봐야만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자신을 내어주심으로 우리에게 생명을 주셨다라는 것이 성경의 진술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미 배부른 존재가 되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배고프시다고 느끼십니까? 영적으로 배부름을 느낄 수 있는 사람들은 이 땅에 아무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겉으로는 허기를 메울 수 있지만 영적인 갈급함은요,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만이 채울 수 있기 때문에 어떠한 상황에서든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성장해 간다라는 것은 이러한 비밀이 숨겨져 있는데 우리는 이것까지 나아가기를 주저합니다. 교회 안에서 훈련받는 것, 교회 안에서 헌신하고 섬기는 것, 이 모든 것에 항상 세상적인 이유를 대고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수준에까지 절대 갈 수 없습니다. 나는 아직 준비가 덜 됐고 능력도 없고 배움도 부족하고 조건도 안 된다라는 것이 우리의 핑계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그러한 핑계를 하나님의 은혜로 돌리십니다. 예수님 안에서 우리는 이미 다 가진 자라는 것을 깨달으셔야만 합니다. 여러분이 하나님 안에 들어와 있을 때 하나님의 무조건적인 선택과 은혜 가운데 들어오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브라함에게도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너의 지극히 큰 상급, 그러니까 믿는 이들에게 가장 큰 복은 하나님을 나의 상급으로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그런 존재로 부르심 받은 존재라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미 승리한 존재거든요. 그런데 문제는 너무 가진 게 커서, 너무 받은 사랑이 커서 그걸 아직 깨닫지 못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전히 무기력함에 눌려 살아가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예수님께서는 이 길을 우리에게 주시기 위해 죽는 길을 선택하셨거든요. 지는 길을 선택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본능적으로 이걸 깨닫지 못합니다. 하나님이 걸어가신, 예수님이 걸어가신 길과 우리가 걸어가야 될 길이 굉장히 거리감이 있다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십자가의 길, 이 길은 죽음의 길입니다. 희생의 길입니다. 너무 낯설고 고통의 인간은 갈 수 없는 길입니다. 예수님이 허락하셔야만, 예수님이 함께 하셔야만 걸어갈 수 있는 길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를 믿고 세상적으로 여러분 무엇이 달라졌습니까? 공부가 더 잘 됐습니까? 직장에서 더 높은 자리에 오르셨습니까? 그러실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보다 중요한 것은 진정한 복이 무엇인지를 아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더 깊은 복, 영적인 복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6장 41절부터 42절 말씀을 보면 아주 재밌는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어떻게 평가를 하냐면, 이 사람은 요셉의 아들 예수가 아니냐. 우리는 저 사람을 이미 안다. 저 사람이 어디서 왔는지 다 안다. 그러니까 자기 기준으로 예수님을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 참된 양식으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에 대해서 전혀 문외합니다. 여기서 분명히 드러나는 것이 있습니다. 그건 우리의 실력을 가지고 자꾸만 하나님을 판단하려 하는 것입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을 내 실력으로 판단하다 보니까 자꾸만 내가 받은 은혜가 점점 작아지는 것입니다. 얼마나 큰 은혜를 받았는지 깨닫지 못하는 것입니다. 성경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엄청난 선물을 받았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오병이어 사건을 보십시오. 그런 능력을 행할 수 있는 이 땅에 존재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의 비밀을 그냥 자그마하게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에 불과합니다. 우리는 오병이어의 기적을 바라고 있지만 우리의 삶의 모습을 한번 돌이켜 보십시오. 우리의 마음과 우리가 하나님 앞에 행하는 태도들을 보면 오병이어가 우리 눈앞에 보여도 우리는 변화되지 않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지금 이 순간 결단하셔야 합니다. 작고 보잘것없는 오병이어의 삶이라고 생각되어진다 할지라도 우리가 주님의 손에 올려지게 되면 수천 명을 배부르게 할 수 있는 도구가 될 수 있다라는 것을 믿으셔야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작은 것이라도 큰 것으로 이루실 수 있는 것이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의 능력에 대해서 깨닫지 못합니다. 우리가 아프고 우리가 힘들고 할 때에는 하나님을 찾습니다. 그리고 나서 하나님을 만나는 기쁨도 누리기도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중요한 건 언제나 변함없이 하나님은 우리 안에 계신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 하나님을 우리의 필요할 때만 찾는 어리석음을 범할 때가 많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런 삶을 살아가는 것은 성장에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에게 권면드리고 싶은 것은 오늘 들은 말씀을 기점으로 한번 이렇게 시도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하루에 한번 자신만을 위한 기도가 아니라 다른 사람을 위한 기도를 시작해 보십시오. 그 사람이 나와 가까운 가족이든 교회 공동체의 누구든 마음에 떠오르는 누군가가 있다면, 그리고 그게 미움의 대상이라면 더 좋습니다. 그를 위해서 기도해 보십시오. 그리고 기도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교회에 와서 자신의 달란트를 가지고 섬겨주시기를 바랍니다. 작은 나눔을 실천해 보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보잘것없어도 하나님이 보시면 그것으로 만족할 수 있는 여러분이 되셔야만 한다라는 것입니다. 시간을 내서 누구에겐가 따뜻한 말을 전하고 인사하는 것, 그거 어려운 일 아닙니다. 근데 우리 교회 안에서 이러한 일이 이루어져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냥 예배만 드렸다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예배에 와서 함께 인사를 나누고 서로를 격려하고, 그것이 오병이어의 비밀을 아는 자만이 할 수 있는 일이라는 것을 여러분이 아셔야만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을 부끄러워하지 말고 한번 이렇게 자그마한 것들로부터 자기 스스로를 바꾸어 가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직장이든 학교든 우리의 믿음을 숨기지 말고 하나님께 받은 그 사랑으로 다른 사람에게 그 사랑을 흘러내려 보일 수 있도록 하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조건 없는 순종으로 그분이 맡기신 일을 믿음으로 감당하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이러한 것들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주님이 허락하신 일임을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지금 있는 자리에서, 지금 있는 모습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이시는 순종을 요구하시는 진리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완전함, 완벽함을 요구하시는 분이 절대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진심과 우리의 이 작은 마음이라도 주님의 이름으로 섬기는 것을 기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진짜 헌신입니다. 그 작은 것이 하나님의 손에 들려질 때 놀라운 변화가 일어난다라는 것을 믿으셔야 하는 것입니다.
소년의 오병이어, 작은 떡 5개, 물고기 2마리가 하나님의 손에 올라가면 그건 기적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의 신앙의 모습에 답답해하거나 힘들어하지 마십시오. 주님이 보잘것없는 우리의 모습을 계속해서 만들어가 주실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주님이 원하시면 저는 드리겠습니다. 그럴 수 있는 믿음으로 여러분 자신의 모습을 바꾸어 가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이것이 오병이어에 숨겨져 있는 엄청난 비밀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는요, 섬김을 받기 위해서 오신 것이 아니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을 섬기기 위해서, 여러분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죽음의 길로 오셨습니다. 그 비밀을 아는 자로 우리의 삶을 조금씩 변화시켜 나갈 수 있도록 다시 한번 자신의 신앙을 돌아보시고, 지금 오늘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말씀을 집에 가서 곰곰이 한번 묵상해 보시고 내가 믿는 자로 무엇을 내 삶 속에서 실천할 수 있는가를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 생각을 주님께서 주시는 마음이라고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한 믿음을 가지고 한 주간도 하나님이 주신 이 삶을 온전히 누리시는 베를린 선한목자교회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